안녕하세요. 영등포구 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허재욱입니다. 오늘은 어, 집에서 특별한 운동 도구 없이 어, 의자나 벽을 이용해서 하실 수 있는 운동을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의자 뒤쪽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는 동작입니다. 어, 먼저 의자 뒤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신 다음에 의자 이 윗부분에 손을 올리시고요. 엉덩이를 살짝 이렇게 뒤로 내밀어 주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너무 과하게 앉는다던가 무릎이 너무 과하게 나온다던가 요 두 가지 동작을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제가 두 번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어, 의자 위에 손을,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자, 먼저 살짝 빼주시면서 자, 적당한, 네, 적당하게 앉았다가 일어났다 해주시면 되는데, 어, 의자와 이 발의 거리가 너무 멀거나 아니면 너무 가까워도 어, 앉으실 때 뒤로 넘어지실 수가 있으니까 어, 적당한, 적당한 거리, 살짝 내 몸이 구부러질 수 있을 정도로만 어, 간격을 벌려주신 다음에 어, 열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동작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의자 뒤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는 동작을 했는데요. 어, 열 번씩 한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하체 근력 발달에 어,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벽 대고 팔굽혀펴기 하는 동작인데요. 바닥에서 하는 팔굽혀펴기가 아닌 벽을 대고 팔굽혀펴기라는 동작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어, 먼저 어, 벽에서 너무 멀지 않은 거리, 이렇게 손을 먼저 대보시면 어, 우리 어르신들께서 아실 겁니다. 이 정도, 네. 자, 눈높이보다 살짝 아래 네, 손을 딱 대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굽혔다가 폈다가 하는 동작입니다. 너무 이 벽과 다리의 거리가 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열 번 한번 팔굽혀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자, 이런 식으로 팔굽혀펴기를, 어, 너무 과하게 하시면은 얼굴을 박을 수도 있으니까요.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시면서 반복 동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 알려드릴 동작은 벽 잡고 다리 들어 올리기인데요. 어, 기존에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두 가지 동작은 근력 운동이라면 이번에는 조금 심폐지구력과 그리고 또 하체 근력을 좀 같이 발달시킬 수 있는 복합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마찬가지로 벽에다가 이렇게 손을 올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어, 앞서 마찬가지로 벽에서 너무 거리가 과하지 않게 거리감을 유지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요. 다리를 너무 낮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어, 무릎이 허리, 허리선이나 아니면 허리보다 높이 들어 올릴수록 운동 효과가, 어, 더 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동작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자, 이 정도 높이, 이 정도 높이까지 다리를 들어 올려서 반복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수는 제가 이십 개, 네, 스무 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면 조금 호흡이 좀 가빠지실 거고 또 아랫복부 살도 조금 빠질 수 있는, 어, 복합 운동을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의자 운동이 아닌 조금, 어, 동적인 운동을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어, 이제는 의자 운동에서 조금 더 발전된, 어, 향상된 운동 능력을 우리 어르신들께서 수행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운동 동작 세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동작도 열심히 따라해 보시면 어, 운동 기능 향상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어, 오늘도 제가 준비한 영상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